피곤하면 잠깐 앉아서 쉬어. 안 피곤하면 아까 한숨은 왜 쉰 거야? 고개도 푹 숙이고 있길래 땅에 뭐 재미있는 거라도 떨어진 줄 알았지. 직장에서 무슨 일 있었어? 그러면 우리가 이 길을 몇 번이나 걸었는지 알아? 역시 무슨 일이 있네. 일단 다른 길로 가자. 벌써 네 바퀴째니까.
야, 너는 왜 매번 손을 밟는 거야? 또 반칙하면 너랑 안 놀 거야.
내가 주워올게. 감사합니다, 아저씨.
그래.
네? 나한테는 반칙이라고 했으면서. 알려줘서 고마워요, 누나.
누나? 가끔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봤는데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았어. 지금은 어려워? 그 정도로 우울하다니. 오늘따라 이상하네. 한 번에 안 되면 여러 번 하면 돼. 잠깐 여기를 빌려주면 나중에 얼어붙은 슈퍼히어로 조각상을 주기로 했어. 그런 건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해. 같이 하자. 잘하네. 어때? 규칙 같은 건 필요 없지? 이 규칙은 천우연이 만든 거야. 내 땅 따먹기 친구.
눈앞에 낚싯대 장난감을 대고 흔들어주면 이 자리에 있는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일걸? 동네 경비원이 돌보는 길고양이야. 낚싯대 장난감이 없어진 날 우현이가 지은 표정이 딱 지금 네 표정이랑 똑같아. 왜? 주먹으로 때리고 싶어? 자, 내가 있는 곳까지 와봐. 처음에 말했다시피 이 게임에 규칙 같은 건 없어. 이제 한 걸음 남았네. 먼저 가서 기다릴게. 아직 갈 길 멀었으니까 얼른 따라와. 네가 이겼어. 뭘 받고 싶어? 내가 반칙했다는 기록? 이게 기분 좋은 사람이 짓는 표정이지. 나중에 또 기분이 안 좋아지면 고양이를 떠올려. 한 걸음만 내디디면 사냥감을 잡을 수 있을 테니까. 그렇게 게임만 연구하다 재미있는 게임 모음집 같은 책을 내고 싶진 않아. 여보세요? 왜? 또 기분이 안 좋아?
내 실력은 상대가 이기고 싶어 하는지 아니면 지고 싶어 하는지에 달렸어. 그래서 지금 기분은 어때? 다행이네. 네가 지는 걸로 기분이 나아질 줄 알았다면 아까 몇 번 더 이겨줬을 텐데. 그래? 그러면 이 고양이들 때문인가? 이 고양이? 꽤 즐거워 보이네. 그런데 고양이 기분은 생각한 적 없어? 응, 아주 많이. 장난이 지나치단 생각 안 들어? 뭔데? 그러면 나도 고맙단 말을 해야겠네. 좋은 걸 알려줘서 고마워. 소개할게. 이쪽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고양이야.